아, 이거다, 이거다. 됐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늘은 그냥 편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드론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랑 뭐가 문제인지랑 뭐 그런 것들, 소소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우리 정보를 공유하자라는 취지에서 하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만담식으로 해보자고. 일단은 본인 소개 먼저 한번 해봐봐.
저는 뭐 이게 존댓말로 해야 되나요?
나한테 어차피 반말을 안 할 거야. <laughs> 야, 야 나한테, 나한테 반말.
<laughs>
넌, 넌 나한테 반말할 수가 없지 임마.
맞네요, 네. 뭐 일단 안녕하세요. 저는 벡터팀 장승기라고 합니다.
더 팀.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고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 뭐해? 뭐 먹고 살아?
저 디제이아이 수리센터에서 일하고 있죠.
디제이아이 수리센터?
네, 디제이아이 수리센터.
그럼 드론 관련된 일을 하고 있네 결국은.
네.
아, 그러면은 드론 관련된 일을 하기 전에는 뭐였어?
공군 부사관 전역하고 나서 드론, 네, 네, 부사관 전역하고 나서 드론 쪽으로 아예 그냥 전업으로 삼고 시작을 해야겠다 하고 교육원으로 들어간 거죠.
아, 군인이었어?
자, 기회가 생겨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게 됐었는데 거기에 지금 전 국가대표 장기훈 교관님이 거기 계셨죠. 아스트로 팀. 근데 강의 다닐 때 이제 에프피브이 교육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에프피브이 드론 접하게 됐고, 가르치려면은 제가 일단 날릴 줄은 알아야 되니까 장난감 에프피브이 드론으로 날렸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원 게 아니라 제 걸 개인적으로 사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죠. 네.
드론이라는 거를 시작한 거는 대략 몇 년 정도야?
조종기 잡은 지는 이제 이 년 된 거죠, 이 년?
그러니까 기훈 형님이 끌어줘서.
네. 그쵸, 기훈 형님이 끌었죠. 맨 처음에는 기훈 형님이 끌어주셨고, 근데 이제 그, 거기에 이제 형님이 계셨죠.
그게 중요한 거야. 정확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지. 입문은 기훈이 형님이 이제 뭐 빌드나 이제 그런 기자재를 추천을 해줬다 쳐.
음, 네. 네. 그쵸. 처음에. 그쵸, 그쵸.
그래.
어.
그래서 누가 너를 대회를 끌어주고 대회에 가서 인사를 시키고 누가 했어?
그쵸. <laughs> 이카님이죠.
그래, 나 내가 했지.
네. 그쵸. 예, 저 레이싱 드론 진짜 딱 했을 때 형님 가천대에 가신다고 교육원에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연습하고 가시고, 예, 그럴 때 저는 그때 엄청 대단해 보였거든요.
연습하고 막 그랬잖아. 야, 그 쪽팔리 그러지 마. 근데 어차피 그때도 한 바퀴도 못 돌았는데. <laughs> 난 내가 되게 잘할 줄 알았어.
어, 진짜 대단하시다 그렇게 봤거든요.
세상을 너무 만만하게 봤.
어, 그 다음 대회가 가평에 있을 대회였었죠. 거기 대회가 저를 처음으로 데려가 주신 대회고 유일하게 제가 형님한테 진 대회.
네가 딱 드론을 처음 날렸을 때 가장 큰 묘미의 재미라고 느끼는, 나는 내 느낌은 그거였어. 그 산업용 기체를 날릴 때랑 에프피브이를 날릴 때랑의 느낌이 완전 달라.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른 드론이에요.
네. 그러니까 산업용 기체는 육안으로 시계 비행을 하는 드론이고, 에프피브이는 일 인칭 시점으로 내가 드론이 타 앉아가지고 보는 느낌이잖아.
다른. 음. 음.
하늘로 정말 아무것도 못할 때 하늘로 붕 하고 떴는데 그 하늘에서 뭔가 다 내려다보는 그 느낌, 그 멀리까지 보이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거든.
음. 아, 형님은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랑 좀 길이 다르시네요. 저는 큰 묘미가 그 좁은 데를 슉슉 들어가는 그거였거든요. 사이 왔다 갔다 거리고 이게 문틈 사이 들어가고 들어갔다가 그 좁은 곳을 통과하는 게 너무 그 깜이 느껴지더라고요. 저기 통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통과를 하니까 그 기-, 그냥 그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한 번만 보여줘.
아, <laughs> 이거 나는 거예요. <laughs> 그 이상 아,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
네가 말한 게 지금 그거 아니야. 좁은 데를 자꾸 왜 들어가?
아, 아 아니 아니 그 <laughs> 아니 그 전에 구멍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게이트를 게이트를 이제 문틈을 들어가죠.
역시 총각이라 그런 거지. 어? 무조건 구멍만 보면 들어갈라 그래. 아 진짜. 이래서 얼굴 잘생긴 놈들은 하여튼 속이 시커매.
문틈.
그래, 문을 들어가겠지. 문을 열어야지 들어가지.
아니요, 그런 그런 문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더 완벽했던 게 초를 정해놓고 시간을 재니까 진짜 끝 끝장이더라고요.
야, 너는 진짜 되게 정식으로 배웠다.
왜냐면은 예. 시간 날 때마다 가가지고 그 막 뭐 팔자를 고도 유지하면서 돌아야 된다. 그냥 게이트 그 깃발 두 개 막아놓고 그것부터 있었었어요. 팔자 고도 유지 돌기.
진짜 정식으로 했네.
예.
난. 자, 다음 주제는 그럼 한 달에 용돈이 얼마 정도야 지금 현재?
음. 다 포함해서 백이십 정도.
한 백이십 정도? 그 백이십에서 여자친구랑 사용하는 데이트 비용은 어느 정도 돼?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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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삼십. 어, 그게 아직 그 통계가 안 났습니다.
산정이 안 돼?
왜냐면 통계 나려면 서른 번 정도는 내야 되는데.
통계가 아직 안 나? <laughs> 드론에다가 사용하는 비용이 어느 정도 돼?
<laughs> 네. 매달 좀 다르긴 한데 평균적으로 사십만 원 정도?
어, 그치. 평균적으로 백이십에서 사십만 원이면 네 용돈의 삼분의 일은 걷다 갔다 받고 있는 거네.
네, 사십만 원 정도? 삼십? 그쵸. 근데 사, 매달 사십은 아니고 뭐 더 나갈 때도 있고 좀 덜 나갈 때도 있고 해서.
지금은 그냥 평기간을 말게 한 거고, 우리가 대회 준비하면 무조건 쓰던 기체 말고 새 기체는 한 대는 준비하고 하잖아. 빌드해서 가잖아.
그쵸.
기본적으로 한 대는 가져가야 되잖아. 그럼 한 대는 빌드하면 어느 정도 나와 가격?
한 사오십 나오죠.
그렇잖아.
네, 사십, 사십?
보통 기본 사십이잖아.
사십.
기본. 자, 삼, 사십을 쓰는 거에 대해서 그럼 아깝지는 않아? 왜 다 그냥 버리는 거잖아.
아깝다라는 마음보다 좀 속상한 마음이 커요. 아, 좀 안 박았으면은 안 박, 견적 안 났을 텐데. 근데 그 견적이 맨날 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늘잖아요.
응?
그러면 또 까먹어버립니다. 속상했던 것도.
성취감.
그죠? 성취감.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되게 선수로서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스트레스 해소도 엄청 되는 것 같아요.
네가 솔직히 돈 나가는 거보다 다시 빌드해야 되는 게 너무 짜증나.
그랬지 하면서. 아, 맞아. 수리하는 것도 너무 귀찮아요.
너무 짜증나. 솔직하게 말해보자.
네.
너 이번에 우리끼리 하면서 실력이 조금 늘었잖아?
네. 네. 조금 늘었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말하는 선수들을 막 이제 좀 제꼈단 말이야.
네.
뭐 티제이라는 분이라든가 <laughs> 머드 H라든가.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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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머드 H 형님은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막 그, 그거에 대한 성취감도 되게 있잖아.
<laughs> 네, 네. 형님이 제 이십 초 막 잡아주고 이십오 초 잡아주고.
아, 두 바퀴 돌게 세 바퀴 돌게 이거 되게 자존심 상하잖아.
예. 근데 이제 그런데도 심지어 졌었어요. 요즘에 조금 연습에, 연습도 좀 하는 것도 그렇게 연습을 해야지 머드 H 형님이 또 졌을 때 좀 덜 이제 부끄럽지 않을까, 덜 부끄럽지 않을까 싶어서.
응? 덜 미안하겠지? 부끄럽고. 아니야, 걔는 근데 부끄럽지 않아. 걔는 정신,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음, 당, 당당하게 지셔도 된다고.
어, 아니, 걔는, 걔는, 걔는 정신에 약간 문제가 있어.
<laughs>
그리고 지가 많이 쉬어도 다 당연히 자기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음. 음.
그래서 난 그 마인드를 깨주고 싶어.
음.
진짜. 근데 너한테 지는 거로는 그렇게 데미지가 크지는 않거든.
음.
나한테 발표해 주는데 걔는 나한테 발표야 아마 드론을 다시 시작하든가 접든가 둘 중에 하나 할 거야. 일단은 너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티제이님이나 어 머드에이치님을 다 제꼈잖아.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아직 티제이님은 아직 못, 아직 티제이 형님은, 음.
어 일단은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제꼈던 게 어?
네.
어 어떤 집박사님도 일단 제꼈고 처음에 일 차로 제끼고, 그리고 나서 가평대회 이후로 그 부산이었나?
박사님. 네. 그렇죠, 부산이었죠.
나에게 큰 아픔을 호소하고 내가 드론을 접을 뻔하게 만들었던 어, 거기서 이제 졌고 <laughs> 지구보고가 없었지.
그렇죠. 그렇죠. <laughs> 형님
아예 돌리지 못했으니까.
차라리 그때 형님이 저한테 저희 제가 그때 술이라도 안 먹었으면은 덜 좀 그게 오셨을 텐데 전날에 술을 이만큼 먹었는데도 제가 이겼으니까 뭐 그래서 음, 형님 타격이 타격이 크셨을 것 같습니다.
그날 뭐 이겨보겠다고 술도 그렇게 먹였는데 어, 친구 동원해가지고 부산에서 친구 동원해서 술까지 그렇게 먹였는데도
네. 저는 그때 진짜 순수했던 게 와 이렇게 맛있는 걸 사주시는 건 진짜 좋은 형님이다 <laughs> 했었는데 저 그렇게 생각하실 줄은 몰랐어요.
<laughs>
나중, 나중에 알려주셨는데 음.
아니, 어, 난 이겨야 되거든.
아 그래도 되게 맛있게 먹었었어요. 마, 맛있게 밥, 밥, 밥도 먹고 예, 호텔에서 자고 다음날 대회도 이기고 <laughs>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 그리고 그날 먹고 숙소도 같이 가서 자고. 그래, 너는 좋을 거 다 했지. 어, 나는 그때 또 차도 안 가져갔잖아.
너무 좋. <laughs> 그쵸, 차도 안 가져갔죠.
어, 난 기차 타고 내려갔잖아.
음,
짐 바리바리 싸고 가방 메고 막.
네,
그리고 내려가서 너 술 먹이고 그 다음날 기차 타고 올라왔단 말이야.
네,
속도 안 좋은데 술도 못 하는데 기차 타고 그 부산에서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그 쓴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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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습니다.
정말 내가 이 짓을 왜 하는 거지? 아, 그때 나는 되게 슬펐지.
되게 좋았어요.
너무 충격이 컸지.
음, 맞아요.
지금 선수로서 스스로를 평가한다면 이제 전국 한 몇 위쯤?
음, 네,
재야에 숨어있는 고수들을 빼고, 그러니까 오픈돼 있는 선수들 있잖아.
음, 네,
이미 대회에 우리가 항상 나오는 선수들은 다 알고 있어.
네, 음, 음.
물론 학생들 빼고, 학생 선수들은 워낙에 우리가 뭐 범접할 수 있는 그 레벨이 아니잖아.
범접할 수 있는 레벨, 레벨이 아니에요.
어, 우리가 같이 붙여 비벼볼 수 있는 레벨은 아니니까 그 학생 선수를 제외, 제외하고.
예. 음. 시니어 형님들 사이에서는 중간 정도?
맞아.
근데 지금 제가 왜 그러냐면은 아직 대회를 안 했잖아요. 대회를.
음?
대회를 해야지 제가 그 예, 형님들이랑 같이 대회도 보고 해야지 이제.
그 시니어가 선수들이 해봤자 지금 한 삼십 명도 안 될걸? 한 스물 몇 명 될 거야. 이십 명, 많아야 대회 나오는 사람은 이십 명 정도밖에 안 되고, 재야의 고수들 있잖아.
네.
완익이 형님이랑 완익이 형님이 이끄는 그쪽 팀들 겁나 잘하잖아.
네. 네. 네, 네. 저는 그런 저는 아직 그 정도 레, 그 정도 레벨은 아니고.
그러니까 완익이 형님도 되게, 완익이 형님은 뭐 이미 뭐 잘하는 건 다 알고 있지만 거기에 같이 날리시는 분들도 엄청 잘하더만.
음. 음.
근데 대회를 잘 안 나오시잖아 그분들이. 그런 이제 숨은 재야의 고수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오픈된 오픈된 선수 순위로 대략 그러면 중위권.
음. 제외하고. 네. 중위권이죠.
그럼 한 스물네 명에서 스물다섯 명이니까 네가 한 십이 위, 십삼 위?
왜냐면은 예. 한 그쵸.
그럼 십육 강 안에 무조건 들어가겠네.
서른 명 만약에 서른 명 아재 아재 서른 명 있으면은 십육 강은 들어가지 않을까요?
십육 강 안에 무조건 들어갈 수 있다.
십육 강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서른 명이면은 그 중에 스물아홉 번째나 <laughs> 이십, 한 스물아홉 번째나 뭐 보통 한두 명은 새로 나온다 치고 서른 명 중에 그러면은 스물여덟 번째나 스물일곱 번째 나랑 현종이랑 붙어있겠네.
다, 음. 네. 네, 네. 네. 그쵸.
<laughs> 그리고 스물여섯 번째에 아마 홍이 형 있을 거고.
그리고 그 이제 네. 진짜요?
그렇게 그러니까 희영이가 이제는 많이 차이가 나진 않아. 그러니까 나랑의 기본적인 갭 차이가 나는 거지 그 중간이 없는 거야.
네.
희영이랑 나랑의 실력 차이는 확실히 있, 그 머드온과 나의 실력 차이는 확실히 있잖아.
어,
근데 그 중간을 채우는 선수가 없는 거야.
그러네요. 저 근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아재 형님들 다 떠올려봤을 때 형님 말고 딱히 이길 사람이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laughs>
<laughs> 또 중간 취소하고 중하위권으로 하겠습니다. 중하위권. 네, 중하위권.
야, 그럼 너무 내려가잖아. 나, 내가 이십팔 등, 이십칠 등 예상하는데.
중하위권. 아, 그래서 진짜로 대회 빨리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런 데서 이제 대회가 좀 있어야지, 아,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구나 정확히 나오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대회도 아무것도 이번 연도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아마 다른 형님들도 다 지금 비행장에서 다 칼 갈고 계실 것 같아요. 내년에 뭐 대회나 하면은 딱 이제 진검, 내년이 이제 대회 시작하면은 또 진검승부 아닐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에도 또 좋은 시간 내서 이렇게 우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풍성.